정부에 주고 갈까? 아니면 고아원에 주고 갈까? 생각하던 가운데 제 마음속에서 가장 자기를 사랑했던 사람들, 평생에 자기를 가장 사랑한 사람들, 사랑하는 친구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고 싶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아깝지 않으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분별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에 자기가 일부러 다섯 시에 하관을 잡은 겁니다. 추운 겨울날. 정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면은 이 하관식이 올 거다. 아닌 게 아니라 눈보라치는데 그 새벽에 온 거예요. 정말 친한 친구만 다 떨어져 나가고 그 열 명만 더 다 온 겁니다. 그래서 오픈해 보니까 그 장례식에 온 하관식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돈을 나눠줘요. 여러분 하관식 잘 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 몇천 원씩 가져가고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자녀에게 유산 남겨줍니까? 왜 아파트 주고 땅 주고 돈 줍니까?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자녀에게 유산을 주는 겁니다. 혈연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시고 능력 주시기 원하시고 축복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무형의 재산, 재산이라는 것은 보이는 것만 무형의 재산 있잖아요. 총명과 지혜와 건강과 운명과 이런 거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누구에게 주느냐? 사랑하는 사람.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해도 안 주십니다. 왜? 넌 나 사랑하지 않잖아. 네가 뭘 날 사랑해. 말로만 사랑하지. 네가 이 교회를 이용해가지고 네가 이 신앙을 이용해서 네